네, 반갑습니다. 어, 호랑이 교장 선생님이요. 자, 여러분들 어, 네이버에 이 호랑이 교장 쌤이라고 검색을 하- 해주세요. 그러면은 어, 교장 쌤의 이 프로필이 나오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보시면 여기에 이제 애널리스트 가수라고 나오죠. 교장 쌤이 이제 가수입니다. 가수면서도 이제 애널리스트겠죠. 그래서 앨범이 있어요. 노래 부른 거. 어, 이게 처음에 나오는데 요 옆에 도서를 클릭하세요. 도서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이 검정책이 있어요. 이게 바로 우리 교재예요. 파워슈팅의 주식투자족보 시즌삼. 이게 베스트셀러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준비하셔서 여러분들 공부를 양껏 어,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재료주나 아니면 기초 어떤 강의 어, 이런 것들 여러분들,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어, 유튜브에 교장쌤 티비라고 검색을 하시면요, 어, 되시고요. 그 다음에 뭐 무료 체험이라든지 여러분들 뭐 카톡방 초빙을 좀 받으시려고 하면 여기 번호 보이시죠? 자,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성함을 어, 문자 발송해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